있어요. 네. 근데 그 친구들이 저번에 공연을 보러 왔었거든요 네. 남자애들 한 세명정도 되는데 걔네가 공연을 보더니 야너 팬들 네그 노래방에서 노는거 한번 보면서 자주를 잃었대 <laughs> 아 그거 뭐, 아, 보여주면 안되지 이랬 내가 성형부 나랑 노래방 가야겠네 근데 <laughs> 이거를 한번 보여드릴건데 제가 노래방에서 어떻게 노는지 보여드릴건데 어머 왜요 어리가서 이거 절대 공개를 하면 안 돼요 성연이 노래 뭐에어 하면 절대로 아무것도 안 했다고 할게요 알겠죠? 넥타이 주세요. 머리 차요. 어머. 코치, 채영 요 나도 오늘 망가질 거야. 나쁘지 않아. 채영 씨, 채영 씨, 우리 넥타이만 조금만 이쁘게 차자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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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 머리 차는 데 머리에 차는데 이쁘게 차자고 이걸 어떻게 정면으로 차요? 해서 이렇게 코 날로 이렇게 <laughs> 가운데 오게 형은 <laughs> <자>, 네. <laughs> 노래 준비됐나요? 노래는 성광군이 준비를 바로 할수 있어요 대신 화이트분들이 좀 같이 나와서 노래주셔야 돼요 알겠자 번호 눌러주시고요 마지막 곡이니까 다같이 놀아주셔야 돼요 알았죠? 네 아니네 마지막 곡 아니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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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ụi quý và minh áo cho nam áo đâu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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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나 아우디 세장 아우디 아우디 세 장인데 막이세 장인데 막내 세 장인데 막내 세 장인데 막내 세장인이 막내 세장인아 막내 세아인데 막내 세 장인데 막내 세 아, 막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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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 장인데 막내 세 장인데 막내 세 장인데 막내 세장